지난 시간에 정리하고 확인해 본 여러분의 공부 정도가 마음에 드셨나요? 일 회부터 차례로 한 회 한 회 정성껏 수행해 오신 분은 분명 예전과는 달라지셨을 거예요. 참나가 주인인 삶으로요. 이제 본래 면목이 본래 성품으로 드러나고 견성에서 성불로 나아갈 준비가 되었습니다. 본래 면목, 본래 성품, 무위행, 중용, 중도, 팔정도. 지금부터의 수행 목표가 되겠지요. 아직 미흡하다 하시는 분은 참선수행 일 회나 미비하게 여겨지는 영상으로 되돌아가 다시 차례로 닦아오시면 됩니다. 동영상 하나를 여러 번 복습하며 깊이 침잠해 습득하시다 보면 이만하면 되었다, 다음 영상으로 넘어갈 시기구나 라는 느낌이 오실 거예요. 공부를 참나에 맡기고 참나의 직관을 따라가시면 좋습니다. 오늘은 잠시 참선과 호흡 수련을 동시에 하는 연습을 해볼까 합니다. 지난 시간에 호흡 수련을 병행하면 훨씬 도움이 된다고 말씀드렸지요. 선정력과 직관력을 키우는데 크게 도움이 됩니다. 처음에는 호흡 수련과 참선을 각각 따로 배워서 연습하지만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 결국 하나로 합쳐지게 되어 있어요. 따로 구분할 필요가 없어지니까 참나가 선명하신 분은 참선 호흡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숨은 누가 쉬는 걸까요? 엉뚱한 질문 같지만 여러분의 숨을 지켜보며 살펴보세요. 누가 숨을 쉬고 있는지 또는 무엇이 숨을 쉬는지 고요히 살펴보며 고요히 지켜봅니다. 알아내셨나요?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 아랫배를 부드럽게 부풀리며 길고 깊게 숨을 쉬세요. 마음의 눈으로 지그시 아랫배를 내려다보며 아랫배를 부드럽게 부풀리며 길고 깊게 숨을 쉽니다. 숨을 쉬는 존재는 무엇인지 고요히 지켜봅니다. 무엇이 숨을 쉬나요? 여러분의 몸인가요? 실제로 숨이 쉬어지는 것이 맞나요? 혹시 숨을 쉬고 있다고 생각할 뿐 허상은 아닌가요? 여러분이 느끼신 것들을 댓글로 달아주세요. 다시 한번 고요히 호흡해 보세요. 마음의 눈으로 지그시 내려다보며 아랫배를 부드럽게 부풀려 길고 깊게 숨을 쉽니다. 편안하신가요? 아랫배를 느끼며 고요히 호흡하다 보면 몸과 마음을 잊게 됩니다. 에고가 사라진 참나 상태인 것이지요.
참나의 순수 에너지로 가득합니다. 다시 한번 고요히 숨 쉬어 보세요. 아랫배를 부드럽게 부풀리며 길고 깊게 호흡합니다. 에고가 사라지고 참나의 순수 에너지만 가득하셨나요? 아랫배로 숨쉬는 것이 습관이 되도록 많이 연습해 보세요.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